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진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폭스바겐의 티구안 차량이고요. 이 점 영 TDI 컴포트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이 년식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한 티구안 차량 외관 먼저 한번 보실게요. 자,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셨죠? 어, 일단 차량 색상은 영상에 보시다시피 화이트, 흰색의 차량이고 티구안 같은 경우에는 최대 출력 백사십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 삼십이 토크에 달하는 차량이고 어, 자동 칠 단 변속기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공인연비는 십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나와 있는 차량인데 공인연비이기 때문에 운행상에 조금씩은 차이가 있다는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전체적인 외관 같이 한번 먼저 보실게요. 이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이렇게 하단부 라인 쭉 내려오게 되시면은 어, 일단은 눈에 띄는 기스는 없는 편이에요. 없는 편인데 이렇게 군데군데 약간씩의 그 붓칠은 조금 있다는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쪽 하단부 범퍼 같은 경우에는 본네트와는 다르게 어디 찍히거나 흠집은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실게요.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헤드라이트 상태는 뭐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어디 뭐 흠집이 난다거나 백화현상, 깨짐 그런 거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밑에 하단부 안개등 역시 헤드라이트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실게요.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보시면은 어, 측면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콕이라든지 어, 스크래치가 전혀 하나도 보여지지 않고 있고 굉장히 매끈한 바디 라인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으로 와서 휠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쪽 타이어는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갖고 아마 차량을 구입을 하셔서 되도록이면은 그 교환을 하실 거는 권장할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아주 약간의 미세하게 기스가 있는 것은 제외하고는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뒤쪽 타이어도 이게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어, 뒤쪽 타이어도 앞에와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는 별로 남아있잖아. 삼, 사십 정도? 어차피 교환을 하실 때 아마 같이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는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휠 역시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 아주 군데군데 정말 미세한 기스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후면부 라인 한번 보고 계시고요. 어, 이제 구독자분들 혹시 이제 티구안의 유래가 뭔지 아시는지 뭐 모르겠는데, 일단 티구안의 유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타이거, 이제 호랑이를 연상케 하는 모습이라고 하고, 뒤쪽에는 이구아나의 눈을 닮았다고 디자인해서 티구안 이렇게 같이 합쳐져서 티구안이라는 이제 차량이 탄생이 된 건데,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천십일 년도에 페이스 리프트가 한번 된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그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동글동글한 이렇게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니은자라고 해야 되나요? 니은자로 이렇게 변형이 된 차량인데, 일단 이전의 티구안 모습은 굉장히 찾아볼 수 없고 조금 더 세련되게 페이스 리프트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게요. 자, 일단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넉넉하고 높은 이렇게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거 위에를 탈거할 수도 있고 이렇게 육 대 사 폴딩도 가능해서 조금 더 큰 짐도 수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렁크를 내려서 여기 하단부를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고, 아쉽게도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실게요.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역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어디 문콕이나 찍힘, 스크래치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외관 상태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이 이제 외부 주차장에 있었어요. 여기 단지 안에 입고는 되어 있는데 단지 안에서도 외부 주차장에 있었다 보니까 차량 외관이 조금 더러운 거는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즉시 손세차를 맡겨갖고 깔끔하게 상품화 작업을 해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 공간 한번 보실게요. 뒷좌석 공간 한번 보실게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식이 이천십이 년식에 키로수도 그래도 한 십삼만 정도 운행을 한 차량인데, 뒤쪽 이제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 바닥의 매트 또한 고객님께서 따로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브라운 시트 계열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살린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탑승을 했는데 어, 이게 티구안이 그렇게 막 차가 그렇게 커 보이는 차량은 아니잖아요. 뭐 대형 에스유브이는 아닌데 일단 이렇게 뒤에 탑승을 했는데도 굉장히 넉넉한 시트 포지션 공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 armrest를 내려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컵, 컵홀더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하게 여기 헤드레스트까지 이렇게 한 번에 내려오는 구조예요. 근데 어, 이 구조는 제 개인적으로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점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랑 이렇게 뒷좌석까지 확인을 했고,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시동 우렁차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키로수 십삼만 사천사백 킬로미터 이렇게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커버를 뭐 쓰실 분은 쓰셔도 되시고 아니신 분들은 벗겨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커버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데 느낌 굉장히 좋은 커버가 씌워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이제 사용자 설정 트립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볼륨 조절, 그리고 또는 이제 핸즈프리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게 되시면 이제 라이트 조명, 이제 라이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 계기판 밝기 조절 다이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부터 보실게요. 앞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대시보드 쪽 보게 되시면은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대시보드 커버를 이렇게 씌워 놓으셨는데 이것 또한 쓰실 분들은 쓰시면 될 것 같고 아니신 분들은 탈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 fascia 쪽 한번 보실게요. 이 차량은 아쉽게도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니고요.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순정, 이렇게 라디오, 오디오, 미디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네. 자, 이렇게 볼륨 소리 역시 스피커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이렇게 일 단, 이 단, 풀 오토 에어컨은 아니고 단수로 조절하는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에어컨 바람 역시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렇게 틀자마자 시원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게 운행을 한번 해봤어요. 운행을 해보고 이제 예열이 된 상태에서 영상을 찍는 거라서 에어컨은 틀자마자 바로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리버스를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는 없는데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가 이렇게 차량 모형이랑 같이 이렇게 나오니까 어, 없으셔도 그렇게 크게 불편하실 차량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하단부 쪽으로 내려보게 되시면은 여기 티씨에스 off 기능 들어가 있고 오토 스탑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쪽에 엔진 스타트 버튼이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 컵홀더 쪽을 보게 되시면은 일단 컵홀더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재떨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 한번 보실게요. 센터 콘솔 공간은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안쪽으로 굉장히 깊게 돼 있어서 뭐 짐 넣으실 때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내부 공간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어, 일단 이 차량 이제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그렇게 많은 차량은 아니라서 약간 가성비로 타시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내부 공간은 여기까지 보셨고 내려서 가장 중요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계신데요. 어, 일단은 지금 냉간 그 예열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엔진 뭐 떠는 거는 눈에 이렇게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엔진 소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디젤 엔진 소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뭐 조용하다, 엄청 좋다, 막 이렇게 과대포장해서 저희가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딱 디젤 엔진 정도의 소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전체적인 엔진룸 모습 한번 보실게요. 네, 엔진룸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일단 엔진룸까지 다 확인을 하셨으니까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저랑 오늘 같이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어, 이 차량 금액 굉장히 메리트 있게 나와 있는 차량이라서 어, 일단은 빠른 판매 될 것 같은 차량이고요. 어, 평소에 에스유브이 같은 차량 찾고 계셨거나 아니면은 뭐 수입 에스유브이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일 것 같고, 네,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자막으로 한 번 더 나갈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또는 다른 차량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이십사 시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아무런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